안녕하세요. Wise Caterpillar 세 번째 영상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일일이고요. 어, 지난번에 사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찍었으니까 이십구, 삼십, 오월 일일 이렇게 사흘이 지났네요. 지난 사흘 동안에 애벌레들은 어, 케일을 먹고 이제 쑥쑥 크고 있는데, 아, 제가 참 영상을 참 매일 올리고 싶은데 이게 참 쉽지 않네요. 어쨌든 예, 조금 더 지난번보다 예, 길어진 애벌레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일단 애벌레의 모습을 보시기 전에 지금 애벌레들을 키우는 화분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음, 왜 안 되지? 네, 지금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어, 가둬놓고 키우고 있어요. 네. <laughs> 왜냐하면 이렇게 가두지 않고 그냥, 예, 화분만 이렇게 딱 놓으면은 애벌레들이, 어, 또 새로운 케일을 찾고 싶어가지고, 어, 새로운 먹이를 찾아서, 어, 꾸물꾸물꾸물 또 기어가지고 다른 데로 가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가 이제 케일밭이 아니기 때문에 이 화분 밖을 이제 벗어나면, 어, 애벌레들이 이제 딴 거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굶어 죽을 수도 있고, 어, 돌아오질 못해가지고 <laughs> 네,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애벌레들을, 어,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이 안에다가 가둬놓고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이쪽 면은 투명하게 보이고 있어서 좀 관찰하기가, 예, 화분을 관찰하기가 좀 용이하고요. 다른 쪽 면은 어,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바람이 이제 잘 통할 수 있도록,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요쪽 면도 그렇고요. 그래서 여기는 관찰하라고 좀 투명하게, 투명한 비닐로 되어 있는 면이고, 어, 화분을 꺼내는 거는 이쪽 면으로 꺼내면 돼요. 그럼 여기 지금 지퍼가 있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열고 닫아서, 어, 화분에게 여기를 이제 열어서 물 줘야 되니까요. 물 줄 땐 이렇게 주면, 주면 되고, 지금은, 어, 이 안에서 화분을 좀 꺼내 볼게요. 우리가 애벌레를 관찰해야 되니까 잠시 꺼낼게요. 네, 그래서 보호망 안에서 이제 빼냈더니 <laughs> 화면이 훨씬 설명, 선명해졌죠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이제 시들했던 케일잎은 요렇게 완전히 시들어 버렸네요. 오, 얘는 생명을 다한 것 같아요. 요런 케일잎은 제거해줘야 될 것 같고요. 어, 나머지 잎들은 그래도 아직, 예, 초록초록, 음, 싱싱한 상태에 있는데, 어, 이 이파리는 좀 누런데요? 얘는 얘 혼자 누렇네? 근데 어? 이 노란 이파리를 제가 좀 관찰해 봤더니 헉, 나름 구멍이 뽕뽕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어, 혹시 우리 노란 잎이 아파서 이렇게 됐나? 아이고, 저 혼자 보고 있었네요. 어, 우리 노란 잎이 아파서 이렇게 됐나 봤더니 헉, 어머나, 여기에도 또 애벌레가 있는 거예요. 어, 여기 조금 조그만데? 애벌레 한 마리가 꼬물꼬물하면서 이, 요 친구가 지금 이렇게 뽕뽕뽕뽕 지금 다 갉아먹고 있네요. 오, 넌 언제 여기 왔니? 음, 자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케일잎이 구멍이 하나도 없는 걸로 봐선 여긴 애벌레가 안 살고 있는 게 분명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겁니다. 여기 그때 응, 알 네 개 달린 건데요. 지금, 음, 알 네 개가 지금 다 어디로 이제 다 흩어진 건지 뭐 한 군데 있는지 전 좀 잘 모르겠는데 한번 같이 봅시다. 여기가 구멍이 제일 많이 뚫린 걸로 봐서는 어, 여기에 큰 놈들이 살고 있구나. 한번 뒤집어 봅시다. 자, 그러면 여기 구멍 제일 많이 뚫린 잎 제가 지금 돌려봤고요. 이 뒷면에 분명히 애벌레가 있을 테니까 한번 같이 찾아보아요. 애벌레 어딨니? 애벌레 어딨니? 여기 있다. 여기 이 친구가 아주 좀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다음에 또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 친구들이 애벌레들이 어, 역시 어, 동물이라 계속 움직여요. <laughs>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. 예, 관찰할 때마다 달라져서 매번 잘 찾아봐야 되더라고요. 어디 보자. 이 친구 너무나 잘 자랐죠. 저번보다 확연히 이제 길어진 게 저는 보이는데 여러분 눈에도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. 살짝 통통해진 것도 같고, 어, 요 친구도 음, 잘 자라고 있고, 그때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여기가 에, 구멍이 여기도 나름 있으니까 어, 조심해야겠어요. 제가 함부로 만졌다가 어, 굉장히 조심스러워요. 작은 생명체라. 음, 그런데 이 이파리 뒤에는 어, 구멍이 조금 있긴 한데 딱히 애벌레가 보이지는 않네요. 어, 여기 있나? 요 끝에? 아, 아니군요. 아, 이거 진짜 잘 찾아야 돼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세 마리 발견했잖아요. 여기 있는 한 마리와, 어, 얘 지금 먹고 있네요. 어, 계속 먹어요. 여기 있는 한 마리와 두 마리는 색깔이 지금, 어, 요 케일잎 뒷면하고 색깔이 거의 같다는 거를 눈치채셨나요? 이미 눈치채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노란색 케일은 좀 누런 케일이요. 여기서 사는 애벌레는 또 케일 뒷면하고 잎 색깔이 또 같아요. 아마 먹은 거 색깔이 그대로 표현이 되나 봐요. 어, 그리고 이것도 보호색인 것 같아요. 자연에서, 음, 색깔을 최대한 비슷하게 해서, 어, 천적의 눈에 띄지 않는 거죠. 또 우리 애벌레를 맛있게 잡아먹고 사는 뭐 새라든가, 에, 그런 동물들이 있을 테니까 그런 천적으로부터 자신을 안전하게 숨기기 위해서, 어, 자신이 붙어 사는 케일잎하고 동일한 색깔을 내는 게 아닌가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시 애벌레들이 살고 있는 케일의 앞면인데요. <laughs> 구멍이 정말 많이 뻥뻥뻥 뚫렸네요. 음, 이 케일 가지고 얘네들이, 어, 번데기가 되기 전까지 이 케일을, 어, 부족함 없이 다 먹을 수 있을까? 지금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애벌레 입장에서는 뭐 케일잎을 많이 먹을수록 좋은 거겠지만 또 케일 입장에서는 아, 이게 웬, 웬 난리인가 싶겠죠. 이게 웬 재앙인가. 어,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애벌레들이 날 갉아먹네. 이제 케일 입장에선 괴로울 것 같아요. 아, 그러나 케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요. 이거는 케일 키우는 영상이 아니라 애벌레 키우는 영상이라서 어, 자, 그럼 음, 한번 우리 애벌레들이 얼마나 자랐을까? 지난번에는 이 밀리미터도 안 된 상태로 일 밀리미터 좀 넘게 자랐는데, 어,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자를 지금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정확하진 않지만, 어머, 이 정도면 하나, 둘, 셋, 삼 밀리미터가 넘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엔 이 밀리미터가 채 안 됐는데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? 어, 제가 좀 하도 조심스러워서, 어, 또 이러다가 또 다른 제 눈에 보이지 않는 애벌레를 잘못 건드릴까 봐 좀 되게 조심스러운데요. 어쨌든 최대한 조심조심해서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오, 이 친구는 사 밀리미터에 가까운데요. 오, 대충 사 밀리미터. 오, 이제는 애벌레들이 사 밀리미터 정도 컸네요. 아, 지난 삼 일 동안 참 많이 자란 것 같아요. 자, 우리 애벌레들, 음, 케일이야 또 있으니까 너희들이 이거 다 먹고 나면은 또 새로운 케일로, 어, 옮겨줄게. 걱정하지 말고 그냥 배불리 마음껏 먹으렴. 자, 그럼 애벌레들이 잘 먹고 잘 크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. 다음번 네 번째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!